잠깐만. 변신을 사고. 아, 진짜 이거 이번에는 좀 영웅 세 마리가 목표인데
고원왕 라바 육성 갔어. 애들 좀 이전 나간 것 같죠, 형들. 그죠?
영웅 세 마리를 살 수, 이걸로 뽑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다.
출연하는 캐릭터 많이 없더라고. 고원왕이 존재감은 없어.
일단은 형님들 제가 목표가 영변이 하나 있어요. 세 개를 뽑아야 돼요. 이게 이 열 개로 이게 가능할까요? 여태까지 전적으로 봐서는 거의 불가능할 것 같은데 이거. 아, 마음을 가다듬고 이걸 해보자. 이제 갑시다. <clears throat> 아, 씨. 저희 여기에서 형님들 영변 세 개를 뽑아야 돼요. 진짜 예전에는 이상하게 제가 이거 방송 안 키고 할 때는 조금 나왔었거든. 그래도 전설 한번 돌릴 정도는 항상 나왔어요. 합성까지 해가지고. 근데 요즘에는 뭔가 이상하게 안 돼요 이게. 아씨, 초, 초장부터 조졌네 씨. 부탁이다 진짜. 영변 세 개만 줘라. 나 전설 한 번만 도전이라도 돌려보게. 희망이라도 좀 갖게 해주세요. 희망 고문 시켜도 되니까 그냥 날 희망을 갖게 해줘 제발. 그냥 번개라도 좀 치고 좀 뭐라도 해봐. 그냥 희망을 갖게. 아, 스바롬들 진짜. 아, 이렇게까지 안 나오지 않았는데 이게 진짜 내 뭐 이, 이 다엘 캐릭을 뭐 걸어놨나 이거. 영웅이 나와야 된다고. 영웅이. 영웅만 나와라. 다른 거 다 필요 없다. 한 번만 돌려보자 진짜. 요새는 왜 이렇게 안 나오죠? 이거 진짜 사지 마야 되나? 지금 하나도 안 나왔지? 영웅 하나도 안 나왔네 이 진짜. 아우 그지 같아 진짜. 아우 욕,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 진짜 리니지는. 제가 원래 욕을 좀 못하거든요 형님들. 근데 이 게임을 하면은 욕이 늘어요. 안 기뻐 번개 쳐도. 어? 번개 쳐도 안 기뻐요. 왜냐? 전설 못 돌리니까.
이거 사는데 한 팔만 다이아 정도 들어가는 것 같은데, 팔만 다이아에 영변 하나면은 손해 아닌가요? 원래 두 개 정도 나와야 되는데? 아, 씨발, 진짜. 아, 그지 같네, 진짜. 이 그지 같은 게임 진짜 욕이 안 늘어날 수도 없고. 이럴 때 기습으로 하나 해보자. 아, 열받아서 안 되겠다.
저격왕 별풍 별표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어디 갔어?
한국가는 키키으 노주가 에너.
야, 이럴 때 기습으로 한번 해볼게요, 형님들. 너라도 좀 뚫려라, 열받는데. 너라도 좀 뚫려라. 이것도 졸라 많이 했거든, 지금. 아, 원래 이 정도면은 거의 되거든요. 몇 번이지? 아홉 번. 원래 거의 열 번 되기 전에 거의 이게 성공을 하거든요, 저는 수호성을. 이게 안 돼, 이게 하나가. 이씨. 아, 형님들 채팅 하나만 써주세요. 몇 번인지. 제가 그 중에 하나 고르겠습니다, 형님들 채팅 중에. 약간 딱 얘가 이게 손으로 딱 찍어가지고, 어, 찍었어요. 일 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, 일 오가 찍혔어요. 형님들 그만 써주세요, 이제. 일 오가 찍혔어요, 제 손가락에. 어, 형님들 채팅 그만 써주세요. 일 오가 찍혔어요. 제가 손으로 이렇게 채팅창을 딱 찍었는데 일 오가 찍혔어요. 아니요, 마음에 안 정했어요. 아, 제발 이거라도 좀 열려라. 뭔가 쓰면은 뭔가 보람이 있어야 돼. 어? 게임이 그래야 길게 가는 거예요, 엔씨 형님들. 딱! 한 번 더 가자. 아, 빡치네. 씨. 아, 이거 열 번 이상 넘은 적이 없는데. 아, 씨. 숫자 하나 써주세요, 형님들. 가자! 딱. 어? 삼삼이 찍혔어요, 삼삼. 형님들 스톱. 형님들 스톱, 스톱이요. 삼삼 찍혔어요, 삼삼. 이거 보여줄 순 없어도 제가 손가락이 이렇게 가면서 채팅창을 딱 찍었을 때 모니터가 뒤로 넘어갈 뻔했는데 그 정도로 좀 세게 눌렀는데 삼에 삼이 찍혔어요. 오!
삼삼 혹시 하신 분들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삼삼 하신 분들. 어? 삼삼 하신 분들 다시 손 한번 들어주세요. 이야, 많다? 아, 감사합니다, 형님들. 이제 그만, 손 그만. 형님들 손 그만, 이제 감사합니다. 아, 스턴 적정 오 퍼센트 올랐다? 아, 드디어 하나 남았다. 이거 근거리 데미지 감소 삼 퍼센트. 아, 이거 열면은 확실히 드라플라나? 레이스 한번 갈까? 이거 한 방에 열면 끝, 게임 끝이잖아요. 주문서. 이거 사면은 이백사십 개, 만 오천 다이아 정도네? 레이스. 가자. 이거 한 방에 열면 진짜 레전드지, 형님들. 마지막 거. 마지막 하나 레이스 가자. 열아홉 개. 이걸 한 방에 열면은 진짜 대박인데 몇백만 원 아끼는 거예요, 형님들.
누가 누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몇백만 원. 만약에 이게 형님들 진짜 내가 손가락으로 찝어가지고 걸린 숫자가 만약에 한 방에 열렸다. 제가 크게 한 통 쏩니다. 진짜 거짓말이 아니에요. 이거는 잘 찍어주셔야 돼요. 딱 이번에도 삼에 삼이 찍혔어요. 형님들 숫자 그만. 삼에 삼이 찍혔어요. 삼에 삼. 가자.
용원아, 빨리빨리 잡아.
딱! 한 방에 뚫긴 힘들지.